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 우리 정다니엘 선교사님 귀하신 같이 하나님 예배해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부활 특강 두 번째 말씀으로 말씀 제목은 청년아 일어나입니다. 요절 7장 14절을 같이 읽을까요? 7장 14절 시작. 가까이 가서 그 팔에 손을 대시니 매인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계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 주님을 찬송하고 높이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한 주간의 많은 허물과 죄악을 예수님의 피 은혜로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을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 이제 오늘 며칠이죠? 4월 16일이죠. 그러니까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어요. 그래서 겨울 내내 죽은 것 같았던 나뭇가지에서 특히 연두색 잎들이 나기 시작했고 또 곳곳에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흑석동을 잘 보시면 어떤 꽃이 많은 것 같아요? 벚꽃은 지었고 요즘은 철쭉의 계절입니다. 예, 여기 아크로 아파트 그쪽도 그렇고 중대병원 근처도 그렇고 철쭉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또 튤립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저희 집과 교회 오갈 때 흑석동 까망돌 도서관 알죠? 거기 옆에 라일락이 있어요. 라일락이. 라일락 향기를 맡는데 근데 내가 비법을 하나 알려드리면 낮에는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저녁 시간에 맡으면 그 라일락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녁 시간에 제가 어제도 했어요. 어제도. <laughs> 예, 그런데 나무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꽃을 피우고 꽃들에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는 것은 이게 생명 자체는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생명이 나무와 꽃들에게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없는 죽은 나무는 꽃을 피울 수 없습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꽃을 피울 수도 있고 열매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에게도 우리 육체의 생명뿐만 아니라 육체의 생명과 구별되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생명, 즉 생명력이 있어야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고 인생의 꽃을 피우고 인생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체는 살았으나, 신체는 살았으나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생명, 즉 생명력이 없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그 죽은 청년이 누워있는 나무관, 그 나무로 만든 관은 아니지만 패배주의의 관, 열등감의 관, 무기력의 관, 또 허무주의의 관, 한계적이고 부정적인 생각의 관, 물론 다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운명주의의 관, 두려움의 관, 아늘의 관 속에 누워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 영적 생명, 생명력이 없는 사람은 이러한 허무주의와 두려움이나 무기력의 관에 누워 있습니다. 청년인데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이러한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에 육체가 죽어 관 속에 누워있는 죽은 청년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비록 육체는 살았으나 죽은 자와 같이 생명력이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고 그리하여 생명의 꽃을 피우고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11절과 12절 보십시오. 그 후에 예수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셨는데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했습니다. 나인은 갈릴리 지방의 한 성읍이었습니다. 예수님 일행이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였습니다. 그러니까 과부의 독자가 죽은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왔다는 것은 장사 지내기 위해서 시체를 운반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장례 의식은 대체로 해질녘에 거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어떤 사람이 사망한 바로 그날에 장례 의식이 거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묘지는 보통 성 밖에 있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죽은 사람을 가족 공동 묘지가 있는 성벽 바깥 지역에 묻기 위해 이 장례 행렬은 성문이나 마을 경계선 밖으로 나가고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독자를 잃은, 하나밖에 없는 독자를 잃은 그 과부 어머니의 비통함이 어떠했겠습니까? 이 과부 여자는 이미 남편을 잃었고 자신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독자마저 죽었습니다.
독자 청년의 죽음은 과부 어머니에게 있어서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큰 슬픔과 절망이었을 겁니다. 여인이 느끼는 그 슬픔과 그 비통함은 세상 그 어떤 슬픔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슬픔이었을 겁니다. 누가 이 여인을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그 과부 어머니는 쓰러지듯 아들의 관을 따르며 울고 있었습니다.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그 성의 많은 사람들도 그 과부와 함께 나왔습니다. 본문의 독자는 그 과부 어머니의 희망이요 기쁨이요 인생의 의미였습니다. 과부는 남편을 잃은 슬픔과 아픔이 있었지만 죽은 독자에게 희망을 걸고 살았습니다. 아마도 독자 아들이 대학에 진학하고 또 졸업한 후에는 취직하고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보는 것이 과부 어머니에게 살아가는 이유요 의미요 아마 희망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독자가 죽었고 독자 청년의 죽음은 그 과부 어머니에게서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독자 청년은 죽음으로써 그 어머니에게 죽음보다 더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죽음은 그 과부 어머니를 끝이 없는 깊은 슬픔과 절망 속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이제 과부 어머니에게는 더 이상 장래도 희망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이 과부는 정말 불쌍하게 된 겁니다. 그 과부는 과부가 되어 불쌍했고 거기다 하나 남았던 독자마저 죽었기 때문에 더욱 불쌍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죽음은 여인에게서 남편을 빼앗아갔고 이제는 독자마저 빼앗아갔습니다. 죽음은 이렇게 무섭고 잔인합니다. 죽음 앞에서 인간은 철저히 무력합니다. 돈 많은 이건희 회장도 죽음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권력 있는 사람도 사회적으로 여러분 성공한 사람 부러워하시지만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도 또 머리가 뛰어난 사람도 젊고 건강하고 예쁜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무력하고 허무하고 슬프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사람이 밝고 행복하게 살 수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 무섭고 잔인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오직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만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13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독자의 죽음으로 슬퍼할 수밖에 없는 이 여인의 고통을 깊이 이해하시고 그 고통을 함께 느끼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연민을 느끼셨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슬픔을 이해하시고 동참하시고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과부를 불쌍히 여기신 것이 예수님께서 이 과부를 위로하시고 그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시는 동기입니다. 예수님은 그 과부에게 13절 하반절을 보시면 울지 말라 하며 위로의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사람들도 그 과부를 보고 울지 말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울지 말라는 말씀과 사람들의 울지 말라는 말은 그 의미가 다릅니다. 사람들의 울지 말라는 말은 안타까워서 그냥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울지 말라는 이 말씀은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울지 말라 말씀하실 때에는 그 과부가 울지 않게 해 주시겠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셔서 그로 울지 않게 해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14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섰습니다. 유대인의 장례 풍습에 따르면 시체는 뚜껑이 없는 관이나 들것 위에 두되 세마포로 된 수의를 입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살짝 덮었다고 합니다. 당시 관을 만지면 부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곧 죄의 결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부정해지는 것을 개의치 않으시고 죽은 청년을 살리시기 위해서 관에 손을 댔습니다. 예수님은 독자를 잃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셨습니다. 독자를 잃은 과부에게 다가가셔서 울지 말라 위로하셨고 또 가까이 가셔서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관 속에는 죽은 청년이 눈을 감은 채 과부 어머니의 그 비통함을 외면한 채 그렇게 무심하게 싸늘한 시체로 누워 있었습니다. 14절 하반절과 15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죽은 청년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신 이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신 예수님은 그 청년을 과부 어머니에게 주셨습니다. 16절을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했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졌습니다. 이상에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몇 가지 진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독자를 잃은 과부에게 무관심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독자를 잃은 과부의 말할 수 없는 그 깊은 슬픔과 아픔과 상실감을 깊이 이해하시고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과부를 돕고자 하셨습니다. 먼저 울지 말라 말씀하심으로 과부를 위로하시고 또 관에 손을 대시고 죽은 청년을 말씀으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과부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부를 불쌍히 여기셔서 적극적으로 위로하시고 도우신 예수님은 우리도 불쌍히 여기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겪는 고통과 슬픔을 깊이 이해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에게 위로와 도움의 손길을 베푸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겪는 아픔과 슬픔과 고난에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여러 슬픔과 고통 앞에서 가만히 있지 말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도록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부활이란 죽음에 정복당하지 않고 오히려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예수님은 또 죽은 청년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람은 죽음을 이기지 못합니다. 사람은 언젠가는 반드시 죽을 뿐만 아니라 사는 동안에도 죽음의 지배를 받아 허무하고 무의미하고 무기력하고 두려움 속에서 삽니다. 한마디로 사는 동안에도 죽음의 그늘 속에서 삽니다. 사람들에게 죽음의 그늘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야 예수님께는 죽음의 요소, 곧 죽음의 그늘이 조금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빛과 생명이 충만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부활과 생명을 주십니다. 누구에게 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부활과 생명을 주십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육체적 죽음은 잠에 불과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사는 동안에도 죽음의 지배를 받지 않고 죽음의 그늘이 없이 밝고 생명력 있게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죽음과 죽음의 그늘에서 벗어나 밝고 생명력 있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죽은 청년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죽은 청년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따라서 죽은 청년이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다시 살아나게 되고 부활과 생명을 얻게 됩니다. 죽은 청년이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죽은 청년이 부활의 청년이 되고 생명력 있는 청년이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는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권세가 있습니다. 따라서 영적으로 죽은 자들 또한 생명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활과 생명을 주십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죽은 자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관 속에서 일어날 수 없지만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 반드시 살아납니다. 패배주의의 관, 열등감의 관, 무기력의 관, 또 허무주의의 관, 한계적이고 부정적인 생각의 관, 두려움의 관 속에 누워있는 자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반드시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죽음의 그늘에서 벗어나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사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능력으로는 죽음과 죽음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스스로 무기력에 관해서, 두려움에 관해서, 한계적인 생각에 관해서 벗어날 수 없지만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살아나게 되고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소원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셋째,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신 예수님은 죽은 자들의 구원이요 희망이십니다. 청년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요즘 대입과 취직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는 있지만 그래도 청년에게는 상대적으로 세속화되지 않는 순수함이 있습니다. 청년은 불의를 미워하고 또 진리를 사모하고 또 청년들에게는 그래도 비전과 열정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도전정신과 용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은 한 모임이나 사회 나아가 국가 세계에 대해서 희망의 존재입니다. 진리를 사랑하고 건전한 정신을 가진 청년들이 많을 때 그 사회의 미래가 밝습니다. 그렇지 않고 청년이 아예 없거나 청년이 청년답지 않고 죽은 청년이면 그 사회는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청년과 같이 육체적으로 죽은 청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록 이렇게 육체는 살았으나 영적으로 죽은 청년들도 많습니다. 겉은 멀쩡한데 관 속에 누워있는 죽은 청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물론 요즘 청년들에게 어려움이 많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구하는 것이 선배 세대들보다 어렵고 또 내 집 마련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포기한 청년들도 있습니다. 청년들이 직면한 현실이 이렇게 많이 어렵다 보니 어둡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반복되는 실패로 인해 패배주의의 관 속에 누워서 패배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육체는 살았으나 죽은 청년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또는 깊은 열등감으로 열등감의 관 속에 누워서 자학하고 한계적이고 부정적인 생각하고 있다면 그 사람 역시 살아있는 청년이 아니라 죽은 청년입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과 삶의 열정을 잃어버리고 두려움과 절망의 관에 누워서 도전해보지도 않고 어두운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 역시 죽은 청년입니다. 몸은 청년인데 생각이 죽었으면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안타깝죠. 그런데 패배주의의 관, 열등감의 관, 두려움과 절망의 관 외에도 정욕과 게임에 빠져 청년의 순수함과 열정을 잃어버리고 무기력의 관 속에 누워있는 죽은 청년들도 많습니다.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순수함과 열정, 도전정신, 용기를 잃어버리고 한계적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합니다. 죽은 청년으로 살아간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죽은 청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살아있는 청년입니까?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가 먼저 밝고 생명력 있는 청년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캠퍼스의 죽은 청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 죽은 청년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죽은 청년들을 다시 살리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 무덤에 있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에는 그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죽은 청년의 이름을 아실 텐데 죽은 청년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시고 청년아 라고 부르심으로 그가 이 관 속에 누워있는 그가 청년임을 강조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청년이 관 속에 누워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청년이 관 속에 누워있는 것을 특히 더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청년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 예수님은 죽은 청년들의 구원자요 희망이십니다. 동시에 우리의 구원자요 희망이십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청년들을 포함하여 많은 사람들을 살리셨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지금도 생명력이 없는 죽은 자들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반드시 살아나게 되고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씀을 듣지 않는 그 불신앙, 불순종이 문제인 거죠. 아무리 죽은 지 오래된 죽은 청년들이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가 살아나게 되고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부활이요 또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강교회 가운데도 많은 분들이 과거 허무주의, 두려움, 열등감, 부정적이고 어두운 생각 또는 운명주의의 관 속에 누워 있었습니다. 제가 우리 그 형제 목자님들 수요일 저녁에 말씀 볼 때 물어보니까 신태진 목사님 어떤 관에 누워 있었다고 그랬죠?
염려와 두려움에 관해서
예. 종관영 목사님은?
허무주의.
<laughs> 이한대래 목사님, 외로움. 박용사 목사님.
운명주의와 절망의.
예. 그러니까 사진은 멀쩡한데 <laughs> 그런 관에. 또 어떤 사람은 막 무기력해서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생각이 너무 한계적이고 부정적인 생각하는 청년인데 관 속에 누워있는 청년들이 많아요. 우리 가운데도 우리 목사님들도 과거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말씀으로 다시 살리셔서 지금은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죽은 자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반드시 살아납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은 말씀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말씀을 듣는 자가 반드시 살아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죽은 자들을 다시 살리십니다. 따라서 죽은 자들이 관 속에서 나와 밝고 생명력 있는 삶, 열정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불신과 교만으로 자기 생각을 고집하고 설교를 들으면서도 정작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살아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는 자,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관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살아날 수 없습니다. 주께서 그의 교만과 불신과 불순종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죽은 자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반드시 살아나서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살아난 사람도 계속해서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고 자신의 인생에서 꽃을 피우고 인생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미 살아난 사람이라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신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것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죽은 자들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것이고 우리가 계속해서 밝고 생명력 있게 살 것이고 또 다른 죽은 자들 역시 살아나는 부활과 생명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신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신 예수님은 죽은 자들의 유일한 구원이시며 희망이십니다. 지금도 누구라도 누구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면 반드시 살아나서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꽃을 피우고 인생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죽음과 죽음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고 또 생명의 꽃을 피우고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음과 죽음의 그늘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에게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죽은 자들을 살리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 주님께서 부활이요 생명이 되셔서 말씀으로 영육간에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만이 죽은 자들의 유일한 희망이요 구원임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임으로 여러 무기력과 허무와 두려움에 관해서 나와서 밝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꽃을 피우고 인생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고자 하는 소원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